기초는 토목 구조물과 건축물의 상부 구조 하중을 지반에 안전하게 전달하는 하부 구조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구조물의 하부 구조는 기초가 되겠고요. 교량의 경우 교각과 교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기초는 기초판과 지정으로 구성되는데요. 기초판에는 얕은 기초에서는 슬래브, 깊은 기초에서는 pile cap이 되겠습니다. 지정은 버린 콘크리트와 잡석, 말뚝으로 구성됩니다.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이 부분이 얕은 기초에서의 기초판, 즉 슬래브가 되겠고요. 그 아래에 버린 콘크리트와 잡석 지정이 되겠습니다. 우측 그림은 깊은 기초로서 이 부분이 pile cap이고요. 그 하부에 잡석 지정과 말뚝 지정을 보여주고 있죠. 왼쪽 사진의 위에 두 개는 동기 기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기초판이고요. 그 아래 버린 콘크리트 지정이 보이죠. 그 아래 두 사진은 매트 기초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부분이 슬래브 기초판이고요. 그 하부에 버린 콘크리트가 있고 그 밑에 보이는 것이 기초 지반이 되겠습니다. 우리 국내에서 매트 기초 형식을 채택한 가장 대표적인 건물로는 잠실에 있는 롯데월드타워가 되겠습니다. 이 사진의 위에는 상판이고요. 이 두 개는 교각이 되겠습니다. 기초는 그 하부에 기초판과 말뚝 지정으로 구성되어 있죠. 아래 사진은 해상교량에서 기초를 시공하기 위한 PC 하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 사진은 우리 국내에서 최초로 직경 700부터 1000까지 대구경 PH 말뚝을 기초 지정으로 사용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기초는 얕은 기초와 깊은 기초로 우리가 구분하고 있는데요. 구분 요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근위폭 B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절대지수 3m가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근위폭 B라고 하는 것은 그림에서 이 DF, 이것이 이제 기초의 근위 깊이가 되겠고요. 하부 B는 기초폭, L은 기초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요소를 나눠서 우리가 1부터 5보다 크면 깊은 기초고 작으면 얕은 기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나 실제 실무에서는 이 비율보다는 3m를 가지고 얕은 기초와 깊은 기초를 결정하거나 선택하는 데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치환 깊이가 3m를 넘어가게 되면 깊은 기초 형식을 채택하는 것이 좋고요. 그 이하가 되면 얕은 기초를 채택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구상에 있는 모든 구조물은 기초를 필요로 하죠. 이와 같은 구조물에는 토목 구조물과 건축물이 있는데요. 토목 구조물에는 가장 대표적인 도로와 철도의 교량이 있겠고요. 공항시설, 항만 및 해양 구조물, 발전시설, 물관리시설, 플랜트, 철탑, 삭도, 지하 구조물 등이 있겠습니다.
건축물에는 가장 대표적인 주거시설과 빌딩이 있고요. 교육과학시설, 체육문화시설, 병원, 판매영업시설, 물류시설, 교통 및 공항시설, 레저 숙박시설, 방송통신시설 등이 있습니다. 토목 구조물에 비해서 상당히 다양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초 형식에는 얕은 기초 형식과 깊은 기초 형식이 있죠. 우선 얕은 기초 형식에는 푸팅 기초, 전면 기초, 평면 기초가 있습니다. 푸팅 기초에는 하나의 기둥 또는 교각 하단을 확대시켜 만든 그 형태의 기초가 되겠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확대 기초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있죠. 자, 두 번째로는 건물의 내력벽 또는 옹벽, 교대의 날개벽의 기초로서 띠 모양으로 긴 형태의 줄기초 형식을 연속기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복합기초는 두 개 이상의 기둥 하중을 하나의 푸팅으로 지지하는 대부분의 교량기초가 복합기초가 많습니다. 특수기초는 모양뿐만 아니라 하중이 굉장히 특수하다. 그래서 이제 붙여진 이름인데요. 가장 대표적인 기초로 플랜트의 vertical vessel, horizontal vessel 또는 진동기계 기초의 형식이 되겠습니다. 내림 기초는 부등침하가 예상되거나 지지력이 부족하여 일부 또는 전체 기초를 내리는 그런 기초 형식이 되겠습니다. 전면 기초는 여러 개의 기둥과 벽체를 하나의 슬랍으로 지지하는 형태의 기초인데요. 온통 기초 또는 raft foundation 이렇게도 얘기하죠. 역시 가장 대표적인 것으로서 매트 기초가 있고요. 부력 기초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지하수위 아래에 있는 부력과 전체 구조물의 하중을 상쇄시켜 부등침하를 최소화하는 그런 기초 형식이 되겠습니다. 지하수위가 계절 따라도 변하고 다양하게 변동하기 때문에 실제로 현실적으로 그렇게 쉽게 적용하기는 어려운 기초 형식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상 기초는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기초 터팍에서 배토된 흙의 중량하고 구조물의 하중을 역시 상쇄시켜서 침하를 최소화하는 그런 기초 형식이 되겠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도 여러 건물이나 지하 구조물에 적용한 바가 있습니다만 실제로 연약 지반이 굉장히 두꺼운 일본에서는 굉장히 많이 적용하고 있는 그런 기초 형식이다. 이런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형 기초에는 이종 기초와 말뚝지지 전면 기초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이종 기초는 하나의 구조물에 두 개 이상의 기초 형식을 적용한 거다. 이렇게 알고 있죠. 말뚝지지 전면 기초는 말뚝과 raft, 즉 매트가 상부 구조물 하중을 복합적으로 지지하는 그런 기초 형식이 되겠습니다.
깊은 기초 형식에는 기성말뚝 기초, 현장타설 말뚝 기초, 케이슨 기초가 있는데요. 이 깊은 기초 형식 중에 기성말뚝 기초를 가장 많이 현재 선택하고 있죠. 그 중에서도 PHC 말뚝이 절대적인데요. 대부분의 건축물의 기초 말뚝은 물론이고 최근에는 교량이라든가 토목 구조물에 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우리 국내에서 직경 1200까지 만들 수 있고요. 고강도뿐만 아니라 110메가파스칼의 설계 강도를 갖고 있는 초고강도 말뚝까지 만들기 때문에 말뚝의 내력이 굉장히 커져서 역시 지지력도 굉장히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강말뚝 기초로는 가장 대표적인 것은 역시 강관말뚝이죠. 강관말뚝인 과거에 토목구조물 하면 무조건 다 강관말뚝을 사용했습니다만, 강관말뚝의 문제점인 고가의 재료비라든가 아니면 이제 부식 문제 등으로 인해서 최근에는 꼭 필요한 그런 경우에만 사용하고 있다. 그래서 결국 강관말뚝의 수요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강관말뚝 대신 최근에 이제 복합말뚝을 토목구조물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모멘트 저항이 강한 강관말뚝과 압축에 강한 PHC 말뚝을 서로 사용하는 거죠. 즉 상항의 강관말뚝, 하항으로 PHC 말뚝을 사용하는 이런 말뚝이 있고요. 더 나아가서 SC 말뚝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적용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만 강관말뚝 내부에 PHC 말뚝이 있다. 이런 그 합성의 말뚝도 있겠습니다. 현장 타설 말뚝 기초에는 단일형이 있고요. 일반적인 현장 타설 말뚝이 있죠. 거기에 이제 PC 하우스 플러스 현장 타설 말뚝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보시는 그림과 같고요. 이 그림은 Y형 또는 T형의 교각을 갖고 있는 그런 교량에 적용된 그런 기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상 교량에서는 반드시 PC 하우스를 사용을 함으로써 기초를 시공할 수 있겠죠. 지하 연속벽 기초는 우리가 이제 발의 기초라고 해서요. slurry wall을 만드는 그 장비로 스트립 타입 또는 크로스 타입의 기초를 만드는 그런 건데요. 우리 국내에서는 여의도에 있는 LG 트윈타워에서 처음 적용됐습니다. 해외 사례로 보면 싱가포르에 있는 마리나 베이의 샌즈 호텔이 가장 대표적이죠. 케이슨 기초는 중공 대형의 구조물을 속파기하거나 아니면 굴착하면서 가라앉히는 거죠. 양질의 그 지지층까지. 여기에는 오픈 케이슨과 pneumatic caisson이 대표적이죠. 이 그림은 오픈 케이슨 기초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 국내에서는 1900년 우리 한강에 있는 철도교에 처음으로 적용되죠. 이 기초 형식은 대부분의 한강 기초의 교량, 한강의 교량 기초로 많이 사용되었죠. 그러나 최근에는 대구경 현장 타설 말뚝이 많이 발전하면서 거의 사용을 잘 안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그림은 pneumatic caisson이 되겠는데요. 이 역시 그렇게 적용 사례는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2000년도에 영종대교를 마지막으로 국내에서는 더 이상 시공 사례는 없고요.
최초로는 1911년 압록강 대교에 적용했다는 그런 그 기록이 있습니다. 안전한 기초를 설계하기 위해서는 기초에 전달되는 하중을 정확하게 산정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또한 그 하중을 정해진 그 하중 조합에 따라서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대표적인 설계 기준으로는 토목 분야에서는 도로교 설계 기준 해설, 건축 분야에서는 건축 구조 기준 및 해설이 되겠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는 구조 설계 기술인과 기초 설계 기술인이 그 역할이 그렇게 분담이 잘 안 되고 있는데요. 미국 같은 경우는 상부 구조는 structural engineer가, 하부 구조는 geotechnical engineer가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러나 우리는 구조 설계까지 대부분 하부 구조의 구조 설계까지 구조 설계 기술인들이 하고요. 저같이 토지 및 기초 또는 그 지반 전문가들은 지반의 지지력이라든가 말뚝의 지지력 또는 그 시공법 이런 것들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구조 설계 기술인들이 가장 중요한 역할은 바로 하중 조건 및 조합을 잘 설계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하중 조건에는 지속 하중과 변동 하중이 있죠. 지속 하중은 잘 아시는 대로 고정 하중입니다. 그러니까 변동이 없는 거죠. 뭐 영구 하중이기도 하고요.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골조의 자중이다. 뭐 prestress 힘이라든가 콘크리트 creep, 건조 수축의 영향, 토하, 수압 및 양압력, 말뚝의 부마찰력 등등이 있죠. 변동하중은 일반적으로 이제 일시하중이다 해서 잠시 왔다 가는 거죠. 그래서 활하중, 풍하중, 온도하중, 지진하중, 특히 해상 구조물 또 해양 구조물 같은 경우는 파업이라든가 조류력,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또 차량 충돌 및 선박 충격 하중이라든가 현수교라든가 사장교 같은 경우는 케이블의 교체 및 파단 하중이 중요한 하중이 되겠습니다. 교량의 경우 상하부 구조는 물론이고 기초까지 모두 한계 상태 설계법을 적용하고 있죠. 잘 아시는 바와 같이 2015년도에 AASHTO 기준을 준용하는 한계 상태 설계법이 도입되었는데요. 매입 말뚝의 경우는 가장 늦게 정립이 됐죠. 2019년 11월부터 한국도로공사와 LH공사가 같이 공동 연구를 해서 매입 말뚝에 대해서도 한계상태 설계법을 확립하게 됐습니다. 이와 같은 그 교량의 경우 극한 한계 상태, 극단 상황 한계 상태, 사용 한계 상태, 피로와 파단 한계 상태 등 크게 네 가지와 그 내부에서 굉장히 많은 여러의 그 하중 조합을 볼 수 있죠. 잠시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중을 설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하중 조합을 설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의 경우 상부 구조는 극한강도 설계법과 한계상태 설계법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초는 현재까지 허용응력 설계법과 극한강도 설계법을 동시에 적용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구분해서 적용하고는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면 얕은 기초에서 기초의 그 크기라든가, 그 다음에 그 깊은 기초에서 말뚝에 그 배치를 한다거나 할 때는 허용응력 설계법을 적용하고요. 기초의 구조 해석을 할 때는 극한강도 설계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 건축물의 하중조합은요, 허용응력 설계법은 한 4가지, 극한하중 설계법은 한 최소 7가지의 그런 하중조합이 있겠고요. 사중 플러스 활하중 플러스 풍하중 또는 지징하중, 적설하중, 수압, 토압, 굉장히 다양한 그런 그 하중을 조합해서 설계를 하게 되겠습니다. 진동기계 기초의 경우는 역시 중요한 것은 진동 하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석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공진을 없애는 거죠. Resonance frequency라 해서 그 공진을 어떻게 하면 줄이느냐, 이게 이제 핵심이 되겠고요. 지하층이라든가 지하 흙막이 벽체의 경우는 역시 그 토압과 수압의 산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초 지반의 특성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지반이라고 하면 흙과 암반의 합성어입니다. 이와 같은 그 지반은 상당히 복잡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해야만 완전한 기초 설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그 특성 첫 번째로요, 비탄성, 비선형성, 불연속성을 갖고 있다. 우리가 고무나 콘크리트 또는 특히 강재하고 완전히 다르죠. 그와 같은 탄성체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 공학적 성질이 위치마다 다르다. 이걸 우리가 보통 이제 비균질이다, 이렇게 비균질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또 사방으로 다르다, 이걸 비등방성이라고 합니다. 이 비균질과 비등방성을 우리 그 지반 기술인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움이죠. 응력의 크기에 따라 또 변형이 일어나고 이것도 어려운 문제죠. 시간과 환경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건 더욱더 어려운 문제입니다. 간단히 예를 들면 포화된 연약 지반의 경우 시간의 경과에 따라서 어떻게 돼요? 압밀 침하가 되는 거죠. 침하가 계속 증가하는 거죠. 일반 토사 같은 경우는 동결이 되면 팽창이 돼서 강도가 증가할 수 있겠지만 융해가 되면 거꾸로 굉장히 연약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일부 근접해서 굴착을 하거나 아니면 성토를 하면 또 완전히 또 달라집니다. 지반의 그 특성이요. 이런 문제가 있죠. 자, 네 번째로는 흙과 암반의 공학적 성질과 수리 특성이 국가는 물론이고 지역에 따라 굉장히 다르다. 그 다음에 시추와 시험을 하더라도 일부만 파악이 가능하다는 뭐 그런 문제가 있죠. 다섯 번째로 지반의 공학적 특성과 거동을 규명하는 토질역학, 암반역학 등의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더욱더 중요한 것은요, 기존 설계 및 시공 기준을 바르게 적용하는 실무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요. 계속 연구와 개발로 새로운 기준을 개발하고 개선하는 그런 실천적인 노력이 중요하다. 이것을 강조합니다.